제가 수수께끼를 준비했는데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검어도 검고 희어도 검고 붉어도 검은 것은 무엇일까요? 네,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림자입니다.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누가 울면 같이 울고 누가 웃으면 따라 웃는 것이 무엇일까요? 네, 시간이 지났습니다. 거울입니다. 네, 정답을 들으면 아, 맞다 이렇게 하시죠. 그렇죠? 제가 이렇게 수수께끼로 시작한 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이 수수께끼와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유다왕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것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수수께끼와 비유로 말씀을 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왜 비유로 수수께끼로 말씀을 전하라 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주의를 끌기 위함임과 동시에 오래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에스겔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불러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하시지만 더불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무도 너의 이야기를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이 듣지 않기를 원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안 들을 것을 아시지만 듣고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에스겔로 하여금 머리도 잘라보게 하고 쇠똥으로 불을 피워 음식을 먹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수수께끼와 비유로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적용돼서 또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깨달아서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1절부터 10절까지는 비유의 말씀, 11절부터 21절까지는 비유에 대한 해설, 그리고 22절부터 24절까지는 회복에 대한 약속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즉, 이 중반부에 보면은 해석이 있기 때문에 이 비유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무엇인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본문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시드기야의 불순종으로 예루살렘이 멸망당한 내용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이 패역한 유다를 벌하기 위해서 매를 들었습니다. 그 매가 뭐라고요? 누구라고요? 바벨론이라고요. 이 잘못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매를 들었으면 맞아야 돼요? 아니면 피해야 돼요? 아니면 잘못했다고 빌어야 돼요? 네, 빌든지 잘못에 대해서 뉘우치고 그에 따른 징계를 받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맞아야 하는데 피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순종적이셔가지고 맞을 일이 없으셔서 이런 경험이 없으시죠? 예, 피하면 한 대 맞을 것을 두 대 맞고 두 대 맞을 것을 세 대 맞게 되죠. 제가 어떻게 이걸 잘할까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이라는 매를 들었는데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애굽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매를 맞아야 되는데 피할 길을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 역시 하나님의 징계를 막을 수는 없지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나 또 사랑하시기에 다시 회복시킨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 내용을 어떻게 비유로 말씀하셨는지 본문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있었습니다. 이 색깔이 화려하다는 것은 여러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고, 날개가 크다는 것은 그의 통치 범위가 넓다는 것이며, 깃이 길고 털이 숱하다는 것은 병력이 많고 군대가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 바벨론 군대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의 높은 가지를 꺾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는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지은 예루살렘 왕궁과 성전을 의미하며 그곳의 높은 가지인 왕 여호야긴을 꺾었다라는 것입니다. 4절, 그 가지를 꺾어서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었다고 했습니다. 여호야긴이 3개월 만에 왕위에서 폐위돼서 장사하는 땅 바벨론으로 끌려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5절입니다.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서 옥토에 심었다고 했습니다. 여호야긴이 폐위되고 누가 왕이 됐습니까? 그의 삼촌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지요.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는데 그 모습이 어떠하다 했습니까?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겨졌다 했습니다. 이는 시드기야가 성장하기에 좋은 환경에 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평안하고 성장할 만한 환경에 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림으로 그 평안마저 빼앗기고 말았다고 말씀합니다. 그 종자가 수양버들 가지가 큰 물가에 심겨진 것처럼 좋은 환경에 심겨졌는데 6절에 이 종자가 포도나무가 되어 독수리를 향해 뻗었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는 이 바벨론의 그늘 아래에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물론 조공을 바쳐야 하는 이스라엘과 시드기야의 삶은 비참할 수밖에 없지만 이것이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회복의 과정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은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며 회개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회개하지 않고 7절 말씀에 또 다른 독수리를 의지하는 것을 봅니다. 이 또 다른 독수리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이 독수리는 3절에 소개된 독수리와 다름을 봅니다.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라고 했습니다. 이 색깔이 화려하지도 않고 날개가 색깔이 화려하지도 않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3절의 독수리와 비교했을 때 초라합니다. 이 독수리는 이집트를 상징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합니다. 즉 시드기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저버리고 사람의 방법을 택하여 이집트와 동맹을 맺으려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었습니까? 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습니다.
그 포도나무가 열매 맺는 아름다운 포도나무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이 포도나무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다른 독수리 이집트의 도움을 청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번성할 수 있겠습니까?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10절 말씀에 동풍이 올 때에 말라버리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동풍은 바벨론의 침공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비유로 말씀하셨고 이어서 친절히 이를 설명까지 해주십니다. 14절, 나라를 낮추어 스스로 서지 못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 능히 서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애굽과 손을 잡음으로 언약을 배반함으로 징계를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를 파기한 시드기야는 16절 바벨론에서 왕과 함께 있다 죽게 될 것이며, 17절 예루살렘은 함락되고, 20절 시드기야 왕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며, 21절 유다는 칼에 엎드려지고 사방으로 흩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징계로 끝나지 않음을 봅니다. 22절 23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백향목 꼭대기, 즉 다윗 가문에서 새로운 가지, 새로운 왕을 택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왕은 연한 가지, 즉 겸손할 것이고 그 나무는 무성하고 열매를 맺으며 각종 새가 깃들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나라는 번성할 것이고 세상의 모든 민족들을 불러들일 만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은 스룹바벨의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통해 부분적으로 성취되었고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실현되었습니다.
여러분, 불순종함으로 말라버린 이스라엘, 소망 없는 이스라엘이 다시 재건되고 그 나라가 번성케 될 것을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이미 나라는 망했습니다. 폐허가 됐습니다. 상상할 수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능케 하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통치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볼 때 사람들은 말합니다. 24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높은 나무도 낮추시고 낮은 나무도 높이시며 푸른 나무도 말리시고 마른 나무도 무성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통해 몇 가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야겠습니다. 세상은 갈수록 악해져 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는 수많은 유혹과 시험이 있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으로 가득한 때, 하나님의 음성을 더욱더 주의 깊게 들어야 하는 때에 주님의 음성보다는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가 가까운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가올 진노를 피하길 원하십니다. 지난날 나는 어떻게 살았는지 되돌아보기를 원하고 이후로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높이시면 낮출 자가 없고 하나님께서 낮추시면 높일 자가 없습니다. 주님이 지키시면 동풍이 불어와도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다는 것을 잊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애굽을 찾고 쫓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곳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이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며 주님만을 신뢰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나라는 이미 이루어졌고 장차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슬픔과 고통으로 가득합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나라는 23절에 기록된 대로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으며 각종 새가 깃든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만이 참된 평안과 위로와 만족을 누리게 됩니다. 이 땅에 살면서 근심거리 많고 눈물 흘릴 일 많지요. 참 내 뜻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는 것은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봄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조금만 견디시면 됩니다. 지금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드기야와 이스라엘이 만약 바벨론으로부터 겪은 고난을 잘 견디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회개했다면 어땠을까요? 지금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고난에, 오늘의 슬픔에 함몰되지 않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나라가 장차 임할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큰 날개로 우리를 덮으시고 그 나무의 그늘로 우리를 불러 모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그 세미한 음성에 귀를 막고 잠들어 있고 세상의 방법을 찾아 분주히 행하였음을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인간적인 생각과 감정과 또 계획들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참된 위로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의 문제 앞에 염려와 근심으로 우리의 안락함을 포기하고 밤잠을 설치며 주님 앞에 나온 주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그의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문제 앞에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을 부릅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저희가 나아갈 길들을 보여주옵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을 목도할 수 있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또 우리 오늘의 하루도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 드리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